다정한 참견.
다정한 참견
네, 안녕하세요. 다정한 참견의 다엘.
희덩입니다.
네, 오늘은 떠나갔던 사람의 마음을 다시 돌렸던 저의 방법과 또 희덩이가 어떤 부분에서 마음이 돌아설 수 있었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많은 분들께서 굉장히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음,
제가 어떤 부분 때문에 마음이 돌아설 수 있었는지.
음,
저희가 그런 방법들을 말씀드리기 앞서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있거든요. 재회를 할 때는 그 떠난 상대방의 마음이 굉장히 깊었어야 돼요. 가벼운 사랑이 아니라 어느 정도 정말 진지한 사랑을 했다는 가정하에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었는데 일단 가장 생각나는 부분은 제 마음을 다 공감해줬던 거. 다른 영상에서도 저희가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어요. 근데 제 마음을 사귀는 당시에는 공감받지 못했었거든요. 어떻게 보면은 제 마음을 이해해주지 못했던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헤어지고 나서 저도 그 부분에 대해서 너무 아쉬움이 컸었고, 그리고 그 마음을 공감받지 못했다는 그 생각이 헤어져서도 계속 그 머릿속에 남아있더라고요.
음,
근데 그 부분을 해소를 시켜주니까 어느 정도는 제 마음이 좀 풀렸었던 것 같아요.
음.
그게 일단 가장 커요.
보통 우리가 헤어지고 나면 내가 지금 상대방을 보고 싶고 만나고 싶기 때문에 나 지금 이렇게 힘들어. 내가 앞으로는 진짜 잘할게. 난 너가 아니면 안 돼. 너 없으면 나 죽어. 이런 식으로 나에 대해서 굉장히 어필을 많이 하시는데 사실 상대방이 바라는 거는 나의 생각과 나의 마음이 아니거든. 이렇게 상대방한테 계속 어필하는 과정 속에서도 내 마음만을 얘기를 하고 있는 거잖아. 결국에는 나는 너가 필요하니까 너가 나한테 돌아와 달라. 이런 말들을 계속 하는 거기 때문에 상대방 입장에서는 난 너 아니어도 되는데? 이렇게 말을 하면 끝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정말 상대방과 다시 한번 잘해보고 싶다면 우선은 상대방의 마음에 포커스를 맞춰야 되거든요. 그렇게 생각했을 때 상대방이 가장 원하는 거는 그동안 상대방의 마음이 얼마나 힘들었었는지, 그리고 상대방의 마음이 어땠었는지, 이런 상대방의 마음을 먼저 알아주고 상대방의 마음을 위로를 해주는 게 가장 첫 번째 단계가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게 있어요. 사귈 때는 서로 감정만 앞세우다 보니까 서로 자기 말만 하게 돼요.
음, 음,
그러다 보면은 서로 이해해주는 부분이 전혀 없게 되고 서로 감정만 상하게 되는. 근데 저는 헤어지고 나서 이 사람이랑 얘기를 할 때 자신의 이야기를 절대 안 하더라고요. 나는 이랬어 이런 변명도 절대 하지 않았고, 그냥 저한테 아 그랬겠구나, 네가 힘들었겠구나, 그냥 무조건 제 얘기만을 들어줬어요. 그래서 좀 저도 말하는데 신이 났던 것 같아요.
음,
왜냐면 이 사람이 막 받아치거나 저한테 반박하거나 그러지 않았으니까 저도 제 할 말들을 다 할 수 있었어요.
음, 음.
그런 시간들이 충분히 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도 마음속에 있던 그런 응어리들이 조금씩 풀리기 시작한 것 같아요.
진짜 연애를 해보신 모든 분들이 한 번씩 경험을 해보셨겠지만 둘 사이에 어떠한 다툼이 나면 이런 식으로 대화가 오가잖아요. 특히 내가 어떠한 잘못과 실수를 했을 때 상대방이 나를 추궁하게 되는 경우죠. 그러면 보통 사람들은 이거는 이래서 이랬던 거고 그거는 그래서 그랬던 거야 라면서 그 상황을 최대한 빠르게 넘어가려고 최대한 빠르게 무마시켜서 회피하려고 해요. 근데 사실 이러한 과정들이 모이고 촘촘히 쌓일 때마다 그 관계가 조금씩 안 좋아질 수밖에 없거든요. 서로가 어떠한 잘못을 했을 때 가장 중요한 건 핑계를 대고 그 상황을 조금이라도 무마시키려고 하는 그런 행동이 아니라 그래, 잘못했어, 오히려 이렇게 인정하는 모습이거든요. 먼저 내가 잘못을 했고 내가 실수를 했고 이거는 사실이란 말이에요. 팩트죠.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상대방이 기분이 나빴다면 사과를 먼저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시간이 좀 지난 후에 아, 사실은 내가 그때는 마음이 이래서 그랬던 거다 라고 사과를 하면 오히려 핑계가 아니라 상대방도 내가 오해한 부분이 있었다 라고 하면서 도리어 사과를 할 수도 있는 부분이라는 거죠. 다시 앞으로 돌아와서 말씀을 드리면 어쨌건 상대방은 그 상황에서 기분이 나빴고 사과와 공감과 위로를 받기를 원했기 때문에 나는 그거를 그냥 충족시켜주기만 하면 된다는 거죠. 이렇게만 된다면 연애 중이던 아니면 상대의 마음이 조금 떠나갔건 얼마든지 상대방의 마음을 지금보단 좋은 방향으로 돌릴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 단계에서 조금 중요했던 거는 우리 다시 만나자 이렇게 얘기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저도 부담이 없었고 오빠가 저의 마음을 다 이야기할 수 있도록 좀 유도를 해줬기 때문에 좀 더 제 마음이 잘 풀렸었던 것 같아요.
음,
이렇게 공감을 좀 받았던 게 제 마음이 조금 풀렸었던 그런 첫 번째 단계였던 것 같아요.
음,
하지만 저는 이때까지도 사실 재회를 할 마음이 없었고 실제로도 말을 했었어요. 그런 걸 얘기를 하면서 난 다시 오빠 같은 사람 만나지 않을 거다 이런 말도 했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음, 음, 음,
그리고 그 당시에 제가 한 말에 대해서 공감을 해주니까 좀 쌤통이다 약간 이런 마음도 있었던 것 같아요.
<laughs>
<laughs> 그 다음으로는 진심이 전해진 게 좀 중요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께서 나 이제 바뀌었다, 나 이제 변화했다 라는 말들을 좀 많이 하시더라고요.
음,
근데 이런 부분은 바뀌었는지 안 바뀌었는지 상대는 알 수가 없어요.
음,
내가 바뀌었다고 했는데 그걸 증명할 방법이 없잖아요. 근데 저는 대화를 하면서 그걸 좀 많이 느꼈어요. 이 사람이 분명히 변화한 부분이 있었고 생각한 부분이 있고 좀 뉘우친 <laughs> 부분도 있다. 이거를 좀 얘기하면서 많이 느꼈었던 것 같은데 이걸 어떻게 느꼈냐면 대화를 하다가 제가 아는 이 오빠는 내가 이런 말을 했을 때 이런 반응이 나올 거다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전혀 다른 반응이 나온 거예요. 제가 거기서 약간 뭐지? 싶었거든요. 이 사람이 이런 말도 할 줄 알았나? 약간 이런 생각도 들었었고 저를 위해서 자존심도 많이 내려놓고 근데 이렇게 말하는 과정이 단순히 그냥 이 순간을 위해서 하는 말이 아니라 이 사람이 정말 뉘우치고 깨달은 게 많고 생각한 게 많다, 이게 정말 저한테 느껴졌거든요.
음,
저는 거기서 아, 이 사람이 진짜 조금 바뀐 부분이 있구나 라고 제가 스스로 생각이 드니까 그때 조금씩 마음이 열렸던 것 같아요.
앞서 말했던 것처럼 많은 분들이 난 진짜 바뀌었어, 난 변화했어 이렇게 얘기를 하신단 말이에요. 근데 뭐 그런 기간이 보통 한 일주일, 한 달 이렇게 지났는데 내가 바뀌었다 그래. 근데 사실 그게 말이 안 되잖아. 내가 바뀌었으니까 다시 한 번만 만나줘 라고 하는 이런 말들을 상대방이 들으면 사실 상대방 입장에서는 바뀌었는지 안 바뀌었는지도 모르는데 만나봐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리스크가 너무 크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마음이 있다 하더라도 만날 이유가 없는 거죠. 만약에 다시 만났다가 잘 안 되면 어떨 건데? 또 슬퍼해야 하고 또 힘든 시간을 난 보내야 되잖아. 그러면 이 순간의 선택을 또 굉장히 더 후회를 할 거기 때문에 그렇게 쉽게 선택을 하지 않는 거죠. 하지만 저는 희덩이한테 나 바뀌었다 이런 말은 일체 한 적이 없었고요. 그동안 내가 변화된 생각들을 말이 아닌 행동으로 하나씩 보여주자라는 생각이었어요. 맨 처음에 희덩이가 말했던 것처럼 진짜 서로 잠깐 만나다 헤어진 그런 게 아니라 정말 깊은 관계, 좀 깊은 사랑까지 이어졌던 관계라면 상대방이 나의 어떤 부분을 좋아하고 상대방이 어떤 말투를 좋아하고 또 어떠한 제스처, 어떤 행동을 좋아하는지 당연히 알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변화된 생각과 이 사람이 좋아하는 그런 것들을 병합해서 하나씩 이렇게 행동으로 보여주려고 노력을 했었던 것 같아요. 여기서 또 많은 분들이 착각을 하시는 게 내가 이 사람의 남자친구여야만 이런 것들을 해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이 사람이 좋아하는 취미, 일에 관련된 것들, 그리고 좋아하는 음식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은 꼭 내가 남자친구가 아니어도 충분히 도움을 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 사람이 평소에 필요로 하는 것들, 굉장히 사소한 것들부터 제가 조금 더 채워주려고 노력을 했었어요.
그래서 저도 그런 도움을 받았을 때 좀 부담스럽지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뭔가 저한테 대가를 바라거나 어떤 대답을 바라거나 하면서 준 도움이 아니었고, 제가 부담이 되지 않는 선에서 그냥 도와주고 싶어서 도와주는 거다라는 그 마음이 전달이 됐기 때문에 저도 어느 정도는 좀 마음이 편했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저는 이 단계에서 약간 재회를 절대 안 하고 싶었는데 그냥 살짝 마음이 열렸었던 것 같아요.
음,
그렇다고 이 사람 다시 만나고 싶다 이건 아니었지만 그냥 그 가능성에 대해서 완전히 닫혀 있었던 마음이 조금은 열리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음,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좀 미래지향적인 말들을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그 과정에서도 제가 그동안 오빠한테 받고 싶었던 어떤 선물이 있을 수도 있고 듣고 싶었던 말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음, 음,
그것들을 하나씩 저한테 채워줬었거든요.
음,
근데 이러한 것들이 성급하게 이루어진 게 아니라 앞서 말했었던 것처럼 저를 공감해주고 저를 채워주는 그런 시간들이 지난 후에 저한테 이제 조금씩 미래지향적인 이야기들을 했었어요.
음,
제가 여기서 가장 크게 결심을 했었던 이유가 과거에 우리가 안 좋았었던 일들이 앞으로 일어나지 않을 거에 대한 그런 확신을 줬었고 오히려 더 좋은 상황이 일어날 거다라는 그 미래를 꿈꾸게 해줬었거든요. 저는 거기서 마음이 좀 많이 열렸었어요.
음,
우리가 많은 영상에서도 말을 했었지만 이 사람을 다시 만나기 싫은 이유는 똑같은 일이 발생될까봐, 이게 가장 커요. 굳이 감정 소비를 해서 만날 이유가 없잖아요. 근데 우리가 힘들었던 그 시간들이 일어나지 않을 거다라는 그게 깔려 있으면 다시 만나지 않을 이유도 없어지는 거죠. 제가 생각했을 때는 저희가 다시 만나게 된다면 발생될 그 미래가 되게 암담했어요. 근데 오빠는 반대로 저랑의 미래가 되게 밝은 거예요. 저는 그게 처음엔 되게 좀 웃겼거든요. 뭐지 싶었어요. 근데 그 미래들이 저한테 조금씩 스며들었는데 이 과정에서는 그 두 번째 단계도 있었던 거예요. 이 사람의 진심이 보였고 이 사람이 변한 부분이 보였고 우리가 함께 꾸려나갈 그 미래에 대한 확신이 보였어요. 그래서 제가 아, 내가 꿈꾸는 미래가 어쩌면 이 사람이 꿈꾸는 미래로 바뀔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이 딱 드니까 거기서 조금 한 번 더 믿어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정리를 해보자면 첫 번째는 공감의 단계가 되는 것 같고요. 두 번째는 내가 진짜 자존심을 다 내려놓고 상대방에게 진실된 마음으로 상대방에게 도움이 되는 사람이 되는 것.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우리가 앞으로 함께할 미래는 정말 행복한 미래가 있다라는 확신을 상대방에게 심어주는 거예요. 저희가 이렇게 세 가지 단계로 말씀을 드렸지만 이 단계가 하루 이틀 뭐 한두 달 만에 갑자기 해결이 되는 건 아니거든요. 정말 재회를 하려는 많은 분들이 어려운 상황 속에 놓여 있지만 실패를 할 수밖에 없게끔 이끄는 그런 과정이 대부분 비슷해요. 1단계와 2단계가 없이 바로 이렇게 3단계로 가려고 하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상대방의 마음은 준비가 되어 있지 않고 날 받아들이고 싶은 마음도 없는데 바로 우리 다시 만나면 잘할 수 있어, 이렇게 스스로만 자기 자신의 얘기만 하니까 상대방도 절대 받아들여지지 않는 거예요. 저희는 1년 반을 만나면서 진짜 거의 매일같이 싸웠었던 것 같아요. 정말 성격이 이렇게 달라도 다를 수가 없다 이랬었는데 지금은 정말 행복한 관계를 맺고 있거든요. 저희가 1년 반 만나고 헤어진 후 약 7개월 만에 저는 처음 연락을 했었고, 그 다음에 약 4개월이라는 시간 동안 천천히 이런 1, 2, 3단계를 거치면서 이 상대방의 마음을 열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천천히 시간을 갖고 이성적으로 다가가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사랑을 했었던 관계라면 정말 그 사람을 생각하면 괜히 마음 한켠에 아린다고 해야 되나? 그런 아린 그런 마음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상대방에게 막 집착을 너무 심하게 하고 스토킹을 해서 완벽하게 차단을 당하거나 그런 상황이 아니라면 저는 제 마인드가 준비가 되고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그 방법에 따라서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도 저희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다정한참견의 다해
해덩이었습니다. 안녕.